안녕하세요. 첫 번째, 아이스박스. 이거는 캐디분들한테는 진짜 여름 필수품이에요. 저희 골프장은 여름에 회사에서 이걸 지급해주고요. 용량도 십삼 리터라 크고 제가 사용해보니까 보냉력이 진짜 좋아요. 투라운딩 때 아침에 얼음 넣어간 다음에 약 열 시간쯤 지나서 카트 청소할 때 보면은 녹다만 얼음 몇 조각이랑 시원한 얼음물이 남아있어요.
두 번째는 알로에젤입니다. 홀리카홀리카에서 샀고요. 피부 진정용으로 수시로 바를 거라서 저렴하고 양 많은 걸로 샀어요. 성분이 써있는데 이게 뭐가 뭔지. 시원하게 사용하면 더 좋아서 아이스박스에 넣었어요. 세 번째, 아이스 머플러. 다이소에서 살 수 있고요. 삼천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. 이것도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차갑게 해줘야 돼요. 이거는 목에 거는 아이스팩 십팔 도씨인데요. 특수 냉각제가 들어있어서 십 분 정도 찬물에 두면은 엄청 차가워져요. 음, 말랑말랑 고무 같고 무게도 되게 가벼워요. 이것도 아이스박스에 넣어둘게요. 네 번째, 얼음 넣어서 사용하는 아이스팩입니다. 물을 넣은 다음에 냉동실에서 얼려서 사용해도 되고 얼음을 넣어서 사용해도 돼요. 아이스박스에 넣었다가 뺐다가 하면서 쓰면 나인홀 정도 유지되더라고요. 다섯 번째는 수정 화장 패드입니다. 여름에 땀 엄청 나가지고 얼굴이 많이 뭉치잖아요. 땀으로 떡진 얼굴에 수정 화장할 때 아주 좋아요. 여섯 번째, 쿨 목토시 찍찍이형.
안 쓰고 원래 머리까지 이렇게 연결 안 돼 있고 저는 이 턱만 있는 이거를 샀었거든요. 근데 머리까지 있는 거 쓰면은 귀 안 아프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한번 사봤어요. 이렇게 끼고 얼굴 짠! 이렇게 이렇게 목 부분을 보호할 수 있어요. 지금 사진상으로 잘 안 보이는데 저는 여기 선이가 있거든요, 얼굴에. 이 부분, 이 밑에 부분은 이걸 껴가지고 좀 덜 탔고 이 윗부분은 좀 타가지고 경계가 생겨버렸어요. 겨울에 다 회복해야 되는데 이번 겨울에는 회복이 좀 늦었어요.
일곱 번째는 요즘 넘나 잘 입고 있는 쿨 목폴라 집업형이에요.
자카르타에서 샀어요. 캐디 용품 파는 곳이 대표적인 곳이 고프로랑 자카르타랑 킹골프가 있잖아요. 여기 세 군데가 일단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취향에는 자카르타가 좀 괜찮더라고요. 땀이 잘 빠져나가고 통풍이 잘 되는 옷이 중요하고요. 일단 원단 자체가 조금 시원해야지 일하기가 편하거든요. 한번 입어볼게요. 이게 편한 게 뭐냐면 목폴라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입어야 되잖아요. 근데 저희가 보통 화장을 먼저 해요. 근데 화장하고 나서 이렇게 입으려고 하면 이 목 부분에 화장이 다 묻잖아요. 중간에 옷 갈아입기에도 편하고 더우면은 이렇게 집업처럼 입고 있다가 나중에 다시 또 지퍼 올리면 되거든요. 이거 완전 강추예요. 어, 이거 맨살에다 대니까 엄청 차가워요. 이 목폴라 이렇게 또. 여덟 번째, 핸디 선풍기. 이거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죠. 이 클레파 선풍기는 삼 단계 풍량 조절이 가능해요. 마지막으로 삼 리터짜리 물통인데요. 기존에 쓰던 거랑 비교샷. 투 라운딩 할 때도 충분한 저의 여름 비장의 무기입니다. 기존에 썼던 이 아폴로 물병도 보온, 보냉력은 상당히 좋았지만 이렇게 물을 따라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더랬죠. 하지만 이 자카르타 삼 리터짜리 펌프 물통은 이렇게 꾹 누르기만 하면 물이 졸졸졸 나와요.